위생 끝판왕 주방 필수 칼건조기 추천. 쿠진 나이프케어i 살균건조기와 칼가위 사 종 풀세트는 주방의 위생을 한층 높여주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색상은 세련된 그린 계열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립니다. 이 제품은 소독과 건조를 동시에 가능하게 해주어 사용 후 불필요한 세균 걱정을 덜어줍니다. 또한 칼갈이 기능이 있어 오래된 칼도 새처럼 날카롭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아름다워 부엌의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사용 편의성까지 고려된 점이 인상적입니다. 살균과 건조를 통해 건강한 요리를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이 제품은 키친아트 쏘렐 온풍 칼갈이 내장 칼 살균 건조기 기아 케이에스 일레븐입니다. 이 제품은 화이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주방의 위생과 안전을 고려한 필수 아이템입니다. 칼뿐만 아니라 수저까지 수납할 수 있으며 유브이 살균과 온풍 건조 기능이 함께 제공되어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. 사용 방법도 간단해 전원 연결 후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. 특히 칼갈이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항상 날카로운 칼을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제조국은 중국이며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제품 이상 시 적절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주방에서 필수적인 이 제품으로 보다 안전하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이 제품은 오아 나이프 키퍼 전동 칼갈이 살균 소독 건조기 오케이 공공이 더블유에이치입니다. 이 제품은 유브이 살균과 건조 기능을 동시에 제공하여 주방 도구를 보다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특히 스테인리스 수저통이 포함되어 있어 세척도 간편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 출시된 이 모델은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보장하며 작동이 간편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칼갈이 기능 또한 탁월해 다이아몬드 세라믹 코팅으로 칼날을 효과적으로 연마할 수 있습니다. 에너지 소비도 낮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주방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깔끔한 디자인도 큰 장점입니다. 전반적으로 오아 나이프 키퍼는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선택입니다.